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노래와 토크가 어울려진 B급 감성 3류 토크쇼 앵벌 난장수까.
자,
네, 어제 방송은 이제 화요일은 화제수 토킹이었고요. 오늘 수요일 방송은 이제 수요미화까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 또 방송이 이제 수앤스마일로 완전 넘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 꼭 구독 버튼 눌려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버튼도 눌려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내가 말 못하는 거를 저렇게 대신하는 사람이 있네.
<laughs> 아, 근데 이걸 저도 이 멘트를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
예.
좀 어색해요, 사실은.
아, 원래 사실 저런 말은 제가 잘하는데 저는 연주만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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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잘해.
예.
예, 그래서 오늘 또 이제 본격적인 토크 들어가기 전에 노래를 먼저 들어볼 텐데요.
예. 아, 그래요?
예, 예.
제가 일본 노래 <laughs> 불러본 게 이게 옛날 X Japan Endless Rain이나 불렀지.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이거 근데 제가 참 좋아하는 가수입니다. 이 나가부치 츠요시.
네. 네.
이 일본의 밥 딜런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노래 가사가 정말 좋습니다.
네. Hold Your Last Chance?
예, 예. 그렇죠.
예.
제목도 좋죠.
예.
Hold Your Last Chance 좋고 이 가사 중에 보면 뺨을, 예.
예, 아.
인국공고 하는 사람, 인국공고.
<laughs> 뺨을 찌르는 고통이 있더라도 다시 맞설 수 있는 용기를 원해.
<laughs> 그거 딱 맞다, 맞다, 맞다. 예. 예. 네, 네, 네.
아,
사람은 누구나 쓸쓸함을 등에 지고 살지. 이 노래 명곡이죠.
좋네.
예. Hold Your Last Chance. 뭐 제가 일본어 전혀 못하는 사람인데 좀 이상하더라도 그냥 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정말 중국말도 잘하.
傷つき打ちのされても這い上がる力が欲しい。人は皆弱虫を背負って生きている。苦い涙をがじても微笑む優しさが欲しい。君が愛にしがみつくより、まずは君から強くなれ。Hold your last chance. 小手先で枯れ落ちる美しさよりHold your last chance. 一粒の汗の方がいい。二度とは知れぬ坂道を登ったら Hold your last chance. 誰かが道でつまずいたら差し伸べる思いやりが欲しい。人は皆寂しさを背負って生きている。ほっときこそす怖さがあっても立ち行かゆ勇気が欲しい。曲がりくねった迷路で本当の自分を探すんだ。Hold your last chance. テーブルに飾られたバラより Hold your last chance. 野に咲くレンゲ城のがいい。二度とは知れぬ坂道とったら Hold your last chance. Hold your last chance. Whoa, whoa, whoa.
예.
와우, 와우.
이거 저기 일본에 가서 활동하는 게 한중일 노래 중에 제일 나은데.
자, <laughs>
어디 가니까 일본 사람 닮았다는 얘기를 이렇게
아, 그래요? Are you Japanese?
워버시
보기에 따라서 다
샤판네.
<laughs> 아, 약간 그래요.
닮았어. 필리핀에 가면 필리핀 사람 닮았다고 하고, 대만에 가면 대만 사람 같다고 하고.
실체는 필리핀인데, 예.
그래서 오늘 또 이게 일본 노래를 부르셨잖아요.
예.
잠깐만 또 일본 소식을 조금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아, 또, 예, 예, 고맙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교토에서 선생님 보내주셨는데, 일본이 지금 코로나가 계속 확산세인가 봐요. 그래서 112명이 이제, 이거는 지난주 얘기겠죠? 근데 이제 걸렸는데, 도쿄 60명 중 20대와 30대가 합쳐서 45명이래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 안에서 뭐 이제 막 확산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어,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일본도 추적을 할 수가 없나 봐요. 지금 현재가. 감염 경로를 추적이 어려워갖고 불투명하다고 하네요. 근데 이제 이 선생님이 이제 교토 사니까 교토 대학에서 지금 IPS라는 세포가 있나 봐요.
음,
음,
IPS. 근데 그게 이제 인공 다능성 줄기세포예요.
음, 음, 음,
그거를 이용해 갖고 일종의 사람의 어떤 폐세포, 심장세포를 만드나 봐요.
음,
그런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실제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제 감염시켜 갖고 이제 어떤 병태가, 예?
음.
어떻게 이제 진행이 되는지, 병태 생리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거를 이제 증명하기 위한 이제 작업에 들어갔다고 하네요. 예. 그래서 뭐 잘 되면 좋겠는데 어려울 것 같아요.
잘 안 될 거예요.
예,
지금
예,
예.
미국에서도 슬슬 시인을 하고 파우치 박사가
네,
네.
한국에는 문정권의 최고 이 편을 드는 의사
네. 네.
예, 예.
제가비도 별 방법이 없을 것 같다고
네, 네.
어,
아, 네.
시인을 하고 그래서 잘 안 될 것 같아.
아,
네.
아,
그래서 근데 보니까 이게 일본에서도 이런 말이 나왔나 봐요. 코로나가 이제 서양 사람이랑 동양 사람이랑 차이가 크다고.
근데 일본하고 한국을 잘 봐요.
네.
지금 이 미국에 해보니까 14%,
네.
예,
스웨덴에 해보니까 뭐 6.4%, 프랑스가 뭐 4.4
네. 항체가. 네.
예,
항체 형성이, 한국 0.1, 일본 0.1이래.
네.
예,
근데 한국은 그것 아니다.
예,
네.
다시 3,000명 하고 있다. 또 뻥쳐요.
네.
예,
근데 왜 한국하고 일본이 0.1이라고 할까? 이게 둘이가 가끔 보면 못된 짓을 할 때도 그냥 호행호재야.
예, 예,
비슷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망자도 그냥 줄이고
네.
예,
확진자도 줄이고 뭉개고 넘어가고.
네.
일본은 국민들이 저항을 할 줄 몰라서 그런 것도 하죠.
예.
한국에는 국민들이 분노를 저항을 선택적으로 해.
이것도 통계도 좀 지금은 사실 뭐 중국처럼 뭐 믿을 수가 없는 상황.
근데 아니 삼국이 거의 비슷해요. 맞죠? 그러니까. 예.
근데 더 웃긴 건 오늘 우리의 주제 뭡니까?
아, 이게 저희가 수요 미화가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한국에서 막 미화돼 있는 것들을 이제 까발린다는 의미거든요.
어, 어,
예. 근데 이제 이게 트뽕.
어, 어, 어,
도랑파.
예, 예, 트뽕이
아, 짬뽕 이름 맞다. 예,
전 세계적인 현상인가?
예,
아니면 우리나라에서만 있는 것인가? 좀 궁금해요.
예.
나는 사실은 여기에 대국민 사과를 해야 될 필요가 있어.
예.
2016년에 트럼프가 무조건 당선된다.
예, 그렇죠.
야, 진짜 그때
저도 예, 맞다.
트럼프를 찍어라. 그리고
11월 달에 그 방송 기억합니다.
황스트라다무스.
그날 아침에도 방송에서 개표가 나오기 전에
황수트라다무스. <laughs>
예.
내가 무조건 된다고 해가 아침에도
깜짝 놀랐어요.
저 소장님
그래서 방송에서도 그래서 TV 나가가.
네.
덕분에 저도 돈을 벌었죠.
그런데 내가 그런
얘기했습니다.
얼마 버셨죠?
거는
그냥 뭐 10만 원 동네 <laughs>
아, 10만 원?
내기
술값으로 다 썼죠, 근데?
아, 그냥 그 술값으로 계산한다길래 그래서 현금으로 줘라 원칙적으로 그 현금으로 받았어요.
예, 예, 예.
또 내 말에 짭짤했던 사람이 따로 있네.
어?
근데 나는 트럼프가 돼야 된다고 생각한 거는 개인적으로 장롱도 사회적으로 기여할 때가 있다.
예, 예,
음.
그래서 저 사람이 가진 파퓰리즘의 불씨가 미국 사회가 그야말로 완전 기득권 사회예요, 미국에.
예, 예,
그런 미국 사회에 기득권 사회가 돼 있는 미국 사회의 중산층과 서민들, 빈민층에게 자극이 될 거다.
예, 예, 예,
이렇게 봤어요. 내가 참 세상을 보는 시각이
아. 네.
예,
트럼프가 될 거라는 거는 파퓰리즘의 시대니까 맞았는데
네,
네.
힐러리는 무조건 기득권이다.
네.
예,
근데 잡놈은 잡놈일 뿐 사람은 안 된다는 걸
예, 예,
사람은 안 변한다.
그걸 내가 그래서 내가 트럼프로
예,
아.
인해 내 스스로의 사람 보는 눈을
네. 네.
예,
또 좀
네.
많이 반성하게 되었어요.
네. 아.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 하면 미국이나 한국이나 전 세계가 그야말로 서구 기득권이 꽉 쥐고 있잖아.
예,
네.
예, 예,
전 세계가 다 그래요. 미국의 힐러리도 기득권이거든요.
근데 소장님
트럼프는 차라리 힐러리에 대해서는 기득권을 좀 타파하는 듯한 입장이었거든.
그런 느낌이었죠. 예, 예,
그래서 미국의 백인 노동자들이 다
예.
예. 아,
지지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때 블루 칼라들이 완전 난리쳤죠.
그렇죠.
예.
그 redneck 미국 백인 노동자들이 뭐 지지를 했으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제 그런 부분을 뒤집어 엎어서 그야말로 대중들의 요구를 이제 관철시킨다.
예,
나는 그런 포퓰리즘의 시대가 열렸다고 생각했어요. 미국도 한국도 유럽도 그 전에 브렉시트도 있었고
네, 네, 네.
예, 예,
영국에. 그런 부분에서는 트럼프가 포퓰리스트라고 생각을 했는데 포퓰리스트가 아니라 주디만 포퓰리스트, 대가리는 숯골,
네. 네.
예.
네, 그런 사람으로 결론.
아,
음.
그러니까 이 포퓰리스트라는 거는 삶에서 포퓰리즘에 대한 이 애정이 축적이 돼야 진정한 포퓰리스트가 되는 거지.
결론도 그 사기네요.
네.
눈치를 딱 봐갖고 아, 대중들이 이 워싱턴의 가식, 엘리트의 가식을 싫어해.
예,
이중성을 싫어해. 뉴욕의 이 사람들의 기득권을 네트워크를 싫어해.
음.
그거는 알았어요.
아, 네.
그러니까 막 씹었지만 되고 난 뒤에 트럼프가 어떤 경제정책을 폈는가 이런 걸 쭉 다 보면 그야말로 미국 사회의 기득권을 더 강화시키는 오히려 정책들을 폈다고요.
오히려. 네.
난 이제 뭐 외국인의 뭐 이민을 막는다, 뭐 멕시코하고 장벽을 쏟는다라는 포퓰리즘적 행동을 했지만 실제로 내부 국내 정책으로 봤을 때는 미국 사회의 기득권화를 뒤집는 게 아니라 강화시키는 쪽으로.
음. 네.
음,
그래서 전부 경제 관련은 월가에서 다 동원하고 이렇게 했다.
네.
아. 근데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니고 이게 뭐 보수 사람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분들은 뭐 트뽕 하는 분들이 예.
근데 이게 좌빨도 트뽕이 많았어요. 요걸 채 싹 발을 왜?
아, 그때는 대박이었죠. 그때 대북
터가 문하고
그렇죠. 초기에, 예.
그때
맨날 정은이 데리고 노니까 저기 뭐 싱가포르 회담을 해가지고 문한테 선물 줘. 또 총선 앞두고는 수입 뭐 진단 키트를 들고 가.
네.
그리고 뭐 문의 그 대북 사기극에 또 철저하게 잘 해줘.
그렇죠. 많이 공동 연출 멋지게 해줬죠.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트럼프를 좋아하는 게 좌파도 좋아했고 그때는 또 우파도 좋아했단 말이죠. 그게 불가능해요, 사실은. <laughs> 왜냐면 좌파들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반미 성향이 좀 강한 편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수꼴들은 요렇게 또 사기를 치지. 트럼프가 조르는 거는 어느 순간에 문을 조르다가 트집을 잡아서
예. 그렇죠.
뒤통수 때린다고.
빰따구를
예.
예, 예.
왕복으로 몇십 차례 때리고 이 북한을 폭격해서 김정은을
예. 그렇죠. 국뽕을 만든다.
국뽕.
드러내기다.
예.
맨날 나왔잖아요. 맨날 유튜브 틀면요. 그때 시절에.
그 다음에 이제 그게 교묘하게 트럼프의 지지층이 미국 남부에 이 부흥교회 목사들, 그 미국의
예.
아, 네.
트럼프하고 나는 그 미국도 참 희한한 게 트럼프가 여자 좋아하고 돈 좋아하고 뭐 사랑 보면 그야말로 교회에서 가르치는 거하고 완전히 반대로 사는데, 근데 또 교회 미국의 남부 교회 목사들이 또 트럼프를 또 다 지지를 했어요.
종교. 예. 반대죠. 엉망진창이죠. 저 그것도 뭐.
그러니까 그게 또 한국을 살짝 넘어가 한국의 목사들이 또 트럼프를 회개한 마치 뭐 돌아온 탕화처럼
예, 뭐, 완전 뭐,
대단한, 대단한, 예.
돌아오지 않았지. 여전히 탕화지.
예. 네.
그렇게 또 띄우니까 한국의 또 이 숯골 교회가 또 중심이 돼가 트럼프를 또 엄청 띄웠지.
그렇죠. 예. 그 뭐, 한때 열기 대단했습니다.
예, 예.
거기에다가 또 음모론자까지 가세해가지고 뭐 일루나미티,
이,
일루미나티,
뭐 deep
일루미나티,
일루미나티, 예.
state, 일루미나티, 뭐 deep state 프리메이슨이라고 뭐 또 그딴 소리도 나오고
예, 예,
예, 예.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내가 한국 사회의 정신병적인 문제가 이 트럼프를 띄우는 거 보고 내가 처음에 트럼프 돼야 된다 했지만 나중에 저건 인간이 아니다.
예. 예, 그죠.
저 사라져야 된다. 조기에 그랬는데 그 말을 또 일찍 해가지고
예.
예.
제가 또 욕을
욕 엄청 먹었잖아요.
그렇죠. 그
엄청 먹었어.
특봉 근데 지금도 트뽕 환자들은 꽤 있는 것 같던데요?
지나 보면 다 맞는 얘기인데, 그죠.
보니까. 많이, 많이 없어지긴 했는데, 옛날보다.
이제는 번복하기에 너무 멀리 와서 이제 번복하면 살
예.
예.
수가 없어. 그냥 트럼프가 대선 떨어져가 집에 갈 때까지 4개월만 더 되면 돼.
아, 그 뭐, 조 바이든이 이번에, <laughs>
4개월. 아니 나도 조 바이든 엄청 싫어. 그것도 힐러리 못지않은 위선자인데
예,
참, 미국도,
예.
문제는 뭔가 하면
예.
트럼프 반대쪽에 빗자루 갖다 놓으면 된다. 바이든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예, 예.
대통령 후보가 10주간 집에 칩거해서
<laughs> 뭐, 너무 이미 이긴 게임이라고 확신을 하고.
아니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이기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예, 예.
트럼프가 스스로 바둥대다가 몰락하니까.
네. 근데 이제 트뽕 환자들을 보면요. 일단 미국이라는 나라 자체를 너무 이렇게 우상화시키는
그게 매우
그렇죠, 예.
그런 게 있어요.
중요한 거죠.
예. 아, 이거, 그것도 노예 현상인데, 예.
나는 한국의 제일 가는 친미주의자예요.
네. 네.
예.
노무현 정부 때 미국 간첩으로
예, 그때 뭐 서양에 사건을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친미주의자인데, 그렇지만 나는 한국의 국익 때문에 미국하고 엮여야지
예.
예.
중국하고 엮이면 안 된다. 일본하고도 가까이 지내야 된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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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을 안 하는 건 아니지. 미국 사회의 시스템이 한국의 숫골들이나 잘못된 기득 보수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훌륭하고 모범적이다. 아니에요. 미국도 망가진 나라로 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미국의 모든 시스템, 자본주의의 병폐가 미국에서 극단적으로 가고 있어요.
네, 맞아요.
빈곤층이 5천만 명 이상이고
예.
2만 불, 3만 불, 4만 불씩 받으면서 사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나라에 솔직히 말하면 인프라 시스템이 거의 무너졌고, 그 다음에
예.
이번에 나타났잖아요. 코로나 사태로. 예, 예, 예.
코로나로 다 무너졌고, 의료보험도 안 되는 저런 나라에 돈 없으면 안 걸리면 죽는 거예요.
예.
직장 쫓겨나면 병 걸리면 죽는 나라.
맞아요. 예.
그리고 병원에 한번 잘못 가면 몇 억씩 모으고, 저게 정상적인 나라가
그렇지.
예.
예, 예, 맞아요.
아니거든요.
예.
그런데 미국 사회는 문제는 뭔가 하면 이런 사회를 개혁하고자 하는 시도조차도 그냥 계속 실패하는 거예요.
음.
젊은 사람들이 열렬하게 지지하고, 미국의 백인 노동자도요, 사실은 트럼프를 지지할 게 아니라 좀 더 미국의 풀뿌리 민주주의 공화당에 뭐 티파티 이렇게 공화당을 개혁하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게 어떻게 가는가 하면 네오콘으로 가고, 또 완전히 백인 이런 인종주의자처럼
아, 네, 네. 아,
예.
맞아요.
극단 세력으로 가고, 반대로 또 미국의 젊은 사람들이 사회를 바꾸자 하는 사람들은 샌더스 같은 이런 완전 좌파 포퓰리스트들한테만 휘달리거든요.
예, 예. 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미국의 중간쯤에 서서 미국 사회의 이 문제들이, 이 자본주의의 병폐가 너무 심각해졌다. 미국 사회가 완전 계급 사회가 되어간다. 그리고 다수가 가난해지고 소수만 부자가 되어간다.
네,
이런 사회를 고치자고 합리적으로 이야기하는데 거의 붕괴되어 버렸어요.
네.
그래서 미국이 나는 한국보다, 한국이 개판이지만은 그래도 한국은 이 턴을 잘하는데
예.
역동적이잖아요, 한국은.
미국은 그러지도 못해서, 그러니까 흑인 시위가 일어나는 게 사실 그 배경에 계층 문제가 있다고 내가 그랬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나라도 너무 크고. 예.
근데 저게 어떻게 수습이 될 건가 굉장히 내가 의문을 가지고, 미국이 내가 볼 때는 문명적인 위기에 와 있는 사회다라고 보고
예.
진짜 맞아요.
있어요.
진짜.
그래서 민주주의 자체가 미국이 무너지고 있다.
예.
예.
하긴 그렇죠. 이제 뭐 이게 경제가 폭망하면 민주주의가 뭐 그것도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리고 흑인하고 백인하고 자산 격차가 순자산이 10분의 1이에요.
어.
아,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까?
평균. 예.
아, 네, 네.
뭐 히스패닉은 한 6, 7분의 1 될 거고, 아시아는 뭐 한 3분의 1쯤 될 거고.
그 중에서 뭐 이제 좀, 그 중에서 근데 흑인들도 좀, 흑인들 안에서도 소득 격차가 굉장히 크잖아요.
예, 극소수죠.
뭐 MBA랑 뭐 이런 거 하는 뭐 오프라 윈프리 이런 사람들은, 예, 극소수죠, 당연히.
극소수죠. 흑인 중에서 올라간 사람은 뭐 극소수.
예. 근데 이제 그게 바로 미국 사회인데 우리나라 하여간 수꼴이라는 분들이 너무 하여간 미국에 대해서 예, 칭송을 하기 때문에 미국은 다 옳은 거야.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 뭐
그리고 나는 좀 황당한 거는 이거예요. 항상 내세우는 논리가 공화당은 절대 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절대 선이야, 거기는 <laughs> 그냥. 그리고 거기 민주당은 또 절대 악인
예,
이게 한국의 보수의 무식함을 알려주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건데,
예,
예.
솔직히 말하면 미국에도 공화당이나 민주당이 대중한테 유리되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지난번에 보면 거의 젊은 사람들이 한 30대, 40대까지가 다 샌더스를 지지했어요.
아, 맞아요.
예, 예. 버니 샌더스. 예, 예, 예,
이번에도 보면 샌더스한테 몰렸고, 그리고 공화당에는 밖에서 굴러온 트럼프가
예. 약간 비주류적인. 예.
예.
공화당을 다 장악해 버렸잖아요.
그렇죠.
공화당의 백수십 년 전통이 없어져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의 민주당이나 공화당은 당의 껍질만 있지 바닥의 당원들은 전부 딴 데로 가고 있다.
그러니까 트럼프도 원래는 비주류였잖아요. 그러니까 비주류.
트럼프는 비주류가 아니라 이쪽 저쪽 그냥 왔다 갔다 한 정치 의식이 없는 사람이에요.
예. 아, 예. 그리고 뭐 공화당 색채도 사실상 없는 사람이었잖아요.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뭐 사실 그게 뭡니까? 저도 2000년도 초반입니까? 제 친구가 저기 뭐 강남에 무슨 <laughs> 저거에서 기획부동산 <laughs> 그 일하고 있어가지고 거기 자기 그 친구 꿈이 도널드 트럼프처럼 되게 꿈이라 그때만 해도 좀 트럼프라고 하면 뭐 그죠?
예. 예, 예. 트럼프 타워.
대통령 이런 데 아니고 사실 어떤 뭐 통수 쳐서 부동산으로 <laughs> 돈 벌고
예, 예, 예. 사업가, 그러니까 부동산으로 거의 최고지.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 세계적으로 부동산 하던 사람은, 건설업 하던 사람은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는 걸 한국에도 보여준 사람이 하나
예, 예,
아, 네, 네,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맞아요.
절대로 부동산 건설하던 사람, 시행사업 하는 사람은, 죄송합니다.
맞아요.
전국에 계신 건설업자 시행사업 하시는 분 중 그분들은 대통령만 하지 말고 딴 건 다 해도 됩니다.
예, 예.
<laughs> 진짜 맞는 것 같아요, 그거는. 예, 예,
원래 그 업종이 영혼이 없는 업종이에요.
그럼 지금 공화당에서는 후보를 뭐 이렇게 바꾼다는 게 좀 거의 불가능한 상황인가 봅니다.
미국이 7월, 8월 24일 날 그
예,
예, 예.
잭슨빌, 이 플로리다에서 전당대회를 한대요.
네, 네, 네.
미국의 법에 의하면 지역에서 뽑은 거하고는 관계없이 전당대회에서 대의원들이 자기를 뽑아준 주의 뜻과 관계없이 선택을 할 수 있고, 또
예, 예, 예,
음,
역대까지 민주당이나 공화당 지도부는 서로 조율을 해서 연믹일 수도 있어요.
예.
사실은 미국의 샌더스가 2016년에 이긴 게임이에요.
아, 예, 예.
그런데 힐러리 쪽에서 슈퍼 대의원부터 시작해서 대의원의 배신 이렇게 막 당에서 조직적으로 그게 스노든의 폭로에 드러났잖아.
네.
그죠, 뭐, 이게 그때 뭐 버니 샌더스 열풍이 정말 대단했지
맞아요, 맞아요.
네, 그걸 죽이려고 조직적으로 자금이
않습니까? 예,
빌 클린턴이, 예, 맞죠.
돼갖고, 그러니까 미국 민주당의 주류가.
예, 예, 예.
예,
근데 미국은 민주당이든 공화당이든 기득권이 다 솔직히 막 수북수꼴이에요, 미국은.
예,
맞아요.
그래서 너무 기득권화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정치가 대중과는 너무
심각해, 정말.
예,
괴리돼 있다 보니까 바닥에 공화당은 공화당대로 티파티니 뭐니 또 이번에
예,
네,
트럼프 지지자니 이렇게 극우 파퓰리즘으로 가고,
예, 예,
네,
민주당은 극좌 파퓰리즘으로 가고 젊은 세대.
예,
네, 네, 네,
공화당은 한 40대 50대 중년 백인들이 대부분 극우로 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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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극우 포퓰리즘. 그러니까 미국에도 지금 바닥에 국민 정서는 완전 파퓰리즘이 지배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정치가 붕괴가 임박했다고 나는 보는 거예요.
아, 예, 예. 그럼 민주당에서 엘리자베스 워렌이었나요?
네.
그 사람이 그나마, 예.
근데 그 사람도 위선이 좀 없었으면 이번에 됐을 거야. 나는 처음에 되지 않겠나 봤는데.
아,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막 쫙쫙 올라갔는데,
근데 그 사람도 금융위기를 비판하면서 교수하다가 나왔는데 그 사람도 또 내부 위선이 없어요.
예.
아,
그러니까 이게 미국이라는 사회에서 어느 정도 올라가려면 위선과 가식과 이런 지저분함이 필수적인 거예요.
아,
돈 문제 또 집착 이런 것들.
예, 예,
참.
그 기득권, 그건 수구 기득권은 깰 수가 없나 봐요.
그래서 오늘날
그러니까.
<laughs>
미국 정치의 한계가 다가오고 있다.
네.
네, 그렇게.
예.
절대 미국은요, 그 전지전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종미도 할 필요 없어요.
그럼 자,
아, 그렇죠.
왜 종미를 하는지 모르겠어, 도대체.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종미감 친밀해.
예, 예.
국가적으로는 미국하고 가까이 지내야 되지만
예, 예,
그건 맞죠. 예.
미국이 가져왔던 장점들이 거의 지금 퇴색화되고 미국 사회가 굉장히 지금 문제점들만 터져나오고 있는 그런 현실이 됐잖아요.
예, 예, 예.
네.
하루에 코로나 확진자가 4만 5천 명씩 나오는 거예요.
와, 진짜. 그러니까요. 그거 어떡해요.
그리고 사람이 막 하루에 몇천 명씩 죽어가는데 사람을 그냥 무인도에 갖다가 묻어두잖아.
네.
트럭에 넣어가지고 냉동제 트럭에다가 그냥 맨해튼 도심에다가
그럼
예. 이게 무슨
세워놓고 있고.
미국이라는 나라가 그 사실은 그 인권을 제일 중요시 여기는 나라잖아요.
홀로코스트. 21세기 홀로코스트.
그건 그냥 영화에 나오는 이야기고
예,
아, 그런가요?
현실에서는 그러지 않다.
예.
그래서 가진 자와 없는 자의 인권 차이가 큰
아,
예, 예,
나라죠.
참 문제입니다. 정말. 예.
그래서 우리가 미국을 같이 가야 되고 가장 중요한 핵심 동맹이지만 미국 사회의 많은 문제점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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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 미국이 무너져 가고 있다라는 부분도 우리가 알고 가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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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미국이 붕괴되기 전에 빨리 중국이 완전 붕괴돼.
아, 그거는 둘이 먼저 망하느냐. 중국이 훨씬 빨리 망해요. 그거는 확실해요.
그렇죠. 이 속도도 중요하고.
그래도 미국은 그 기본적인 또 가다가 있잖아요. 예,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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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골아서 하면서 또 약간씩 정화되고 이래 굴러는 가요. 근데 중국은
저도 과연, 예, 그 소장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저도 옛날에 생각을 해봤는데 어떤 정치 리더 중에 그 과연 어떤 사람이 최고 이게 청렴하고 강직했는가.
예.
어떤 진영을 떠나서 제가 여기 대해서 조금만 읽다 말았기 때문에 그러면 과거 주은래 같은 경우는 좀 어떻게?
예.
공산당 중에서는 좀 진지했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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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 사생활이나 또 삶에
사생활적인 부분은 저는 못 컸습니다.
예, 예.
있어서 모택동이보다는 훨씬 나았지만
예, 예,
윤리적이고, 예.
이제 그 사람의 이제 문제는 뭔가 하면 이인자에 철저하게 복종을 해가 모택동이 저지르는 모든 악행을 다 눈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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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약에 눈을 감고 뭐, 예, 그렇죠.
아,
그런 건 뭐 어쩔 수 없는
감고. 그러니까
예.
인자. 예.
한마디로 모택동의 악행을 청소하고 뒷받쳐주는 역할을 했다. 그럼 역사적으로 그게 좋은 놈이야, 나쁜 놈이야?
그 평가는 나쁜 놈이죠.
나쁘다고 봐야죠.
예,
예.
그러니까 개인의 약간의 합리성이나 개인의 순수성이 거기에 무슨 의미가 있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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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또 정치는 대의적으로 봐야 하니까. 그죠?
예.
만약에 김영철이가 북한의 김정은, 김여정이를 일가를 싹 정리하고 권력을 잡아서 김씨 일가를 예를 들어서 세습을 스톱시켰다면 김영철이가 나쁜 놈이야, 좋은 놈이야?
예, 예, 예. 그거 당연히 이제 뭐,
뭐 역사적으로는 좋은 사람이겠죠.
좋은 놈이지.
예, 예. 훌륭한 사람.
그러니까 지금까지 김영철이 하면 북한의 과격 군부하고 아주 성질 더러운 놈으로
네.
예,
소문났지만 그랬다면 또 그러니까 그건 역사적인 문제는 다르게
예.
예, 맞습니다.
봐야 돼.
예.
네. 아, 오늘 또 그러니까 그 결론은 트뽕 환자들은 빨리 빠져나와라. 그리고 종미도 이제 그만하시라. <laughs> 예.
좋은 진미라죠, 진미.
예. 미국은 절대적인 국가는 아닙니다.
진미. 예.
예. 아, 이렇게 그러면 오늘 또 방송을 마치고요. 내일은 이제, 내일은 재밌습니다. 이거 개 인물 탐구 시간에서 코너에서, 예.
아니, 뭐, 충격적인 코너입니다.
네. <laughs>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